연세중학교의 친구들 안녕. 연세 잉글리시 퀴즈 유리 티처예요. 오늘은 유리 티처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영어로 배워 볼 건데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nine spiritual fruits이라고 말해요. 무엇이라고 말한다고요? nine spiritual fruits. 맞아요. 친구들 길를크게 잘 듣고 배워보아요. 준비 됐어요? Are you guys ready? 선생님이 저번에 가르쳐 주었잖아요. 큰 소리로 Yes, I'm ready! 라고 대답해 보세요. Are you guys ready? Yes, I'm ready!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Let's start! Here we go! 따라해보았어요? 천천히 다시 한번 따라해볼까요 친구들? 그럼 nine spiritual fruits 한번 큰 소리로 말해보아요 nine spiritual fruits are love, 사랑 joy, 기쁨 peace, 화평 patience, 오래참음 Kindness, 자비 Goodness, 양성 Faithfulness, 충성 Gentleness, 온유 Self-control, 절제 와, 정말 잘했어요. 선생님이랑 한 번만 더 해보아요. 친구들 너무 너무 잘했어요. 조금만 더 연습해서 유리 티저 만나면 꼭 보여주세요. 그럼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 바이바이. 바이.